안녕하세요, 보행금지 견박사입니다. 오늘도 브롬톤 액세서리 이야기인데요. 이 자전거라는 취미 정말 돈 먹는 하마인데 이것저것 바꾸는 재미가 쏠쏠해서 자꾸만 뭔가를 사게 되네요. 이번에 지른 건 자전거 경적, 따릉이, 자전거 벨 여러가지 이름이 있죠. 저는 그냥 부르기 쉽게 벨이라고 할게요. 제품명은 바로 스퍼사이클 벨입니다. 미국 생산품이고요. 스퍼사이클 미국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자전거 관련된 수공예품 여러가지 파는 회사더라고요. 스퍼사이클벨 먼저 살펴보기 전에 브롬톤에 이렇게 귀여운 순정벨이 있는데 왜 벨을 또 샀어? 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이 순정벨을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소리 자체는 꽤 예쁜 소리가 나요. 하지만 문제는 이 소리가 너무 작다는 거에 있어요. 이 소리가 너무 작아서 이 소음이 큰 대로변이나 아니면 전화 통화 중인 사람들은 벨 소리를 못 듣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꽤 위험한 상황도 있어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벨을 여러 가지 알아봤어요. 소리 크기, 성능으로 치면은 전자벨이 가장 좋더라고요. 소리도 우렁차고 뭐 불도 들어오는 그런 예쁜 것도 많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브롬톤 하면은 감성이잖아요. 이 감성 빼면 별로 남는 게 없는데 이 벨도 이 브롬톤이랑 가장 어울리는 녀석이 뭘까 하고 열심히 찾아보니까 딱 이 녀석이 나오더라고요. 스퍼사이클벨. 설치부터 해보고 이야기 계속하도록 하죠. 자, 이제 실제로 달아보겠습니다. 밴드는 스몰 밴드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위치는 이 정도가 딱 좋겠네요. 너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 레버와 기어 레버가 간섭을 하기 때문에 살짝 앞으로 기울여 줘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쯤이 딱 좋겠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윗부분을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조여주면 됩니다. 육각 렌치 하나로 간단하게 설치가 끝났습니다. 스퍼사이클벨 첫인상이 아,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달아보니까 귀엽고 정말 브롬톤하고 잘 어울리네요. 스퍼사이클 벨은 전자 부품이 하나도 안 들어간 돔형 구조의 아날로그 벨입니다. 돔 부분은 황동으로 되어 있고 벨을 고정하는 밴드는 스테인레스입니다. 약간 노르스름한 황동빛이 그대로 드러난 로우 컬러, 카본 코팅이 되어 있는 블랙, 기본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두 개 다 소개를 하고 싶어 둘 다 구매를 해봤습니다. 크리스킹 에디션이라고 불리는 콜라보 제품도 있었습니다. 제가 설치한 건 보시다시피 기본 색상 로우 컬러입니다. 블랙보다는 로우 컬러가 여기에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구입한 블랙은 플레임 락커에 달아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울려볼까요? 와, 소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 스퍼사이클을 고른 이유 중에 하나가 소리가 너무 예뻐서예요. 특히 이렇게 길게 이어지는 소리는 스퍼사이클 벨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타사 제품보다 약 3배 더 길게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길게 이어질수록 바이브레이션, 공명음이 더해져서 정말 예쁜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런 점이 스퍼사이클 벨만이 가진 최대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순정벨과 비교해보면 음정은 똑같은 음정이지만 소리가 훨씬 커서 멀리서 한번 울리는 것만으로도 아, 자전거가 다가오고 있구나 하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벨 본연의 기능에 매우 충실한 거죠. 잘 들리긴 하는데 귀에 거슬리지 않는 예쁜 소리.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런 경험 없으세요? 길을 가는데 뒤에서 자동차 경적 소리가 크게 나요. 오토바이 경적 소리 같은 거요. 그러면 짜증이 확 나죠. 물론 안전을 위해서 경적 소리가 울리는 건 중요합니다. 근데 그 소리가 너무 크거나 날카로우면 듣는 입장에서는 그리 기분이 좋지는 않죠. 근데 이 스퍼사이클 벨은 이런 예쁜 소리가 나니까 울리는 입장에서도 그리 부담스럽지 않다는 게 정말 좋은 점이었어요. 그 다음에 소리도 소리인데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전자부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이 아날로그적인 디자인이 브롬톤과 정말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감도 정말 훌륭하고요. 크기도 크지 않아서 작게 폴딩해야 하는 브롬톤의 딱이고요. 구조도 매우 단순해서 고장날 염려도 배터리 걱정도 없습니다. 한 가지 단점을 꼽자면은 다른 벨보다 훨씬 비싼 가격이라는 점이 있겠네요. 그 외에는 단점을 찾기 힘들 정도로 정말 만족스러운 벨이었습니다. 리뷰를 하면서 알았는데 영상으로 듣는 소리와 실제로 듣는 소리가 꽤 차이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보행금지 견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